죽음에서
살려주신
절대신 하나님. 죽음에서 살려주신 하나님, 성령님, 성자와 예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십오. 스물다섯 번째 사연. 이십삼 톤 오석 세울 때 일어난 기적 이야기. 공중에 뜬 이십삼 톤 오석을 미리 준비해둔 자리, 푹 들어간 구멍에 맞게 돌리느라 안간힘을 썼다.
하나님 보좌를 상징하는 곳, 앞산 야심작을 이십 미터쯤 쌓아 올릴 때다. 돌을 높이 쌓을수록 상단부는 산 쪽으로 경사가 져서 크레인 붐대, 메인 지부가 멀어져 작업하기 힘들었다. 큰 돌을 쌓는 것이 첫 번째 문제였다. 그렇다고 작은 돌로 쌓으면 가장 웅장하게 쌓아야 될 곳인데 웅장한 작품이 나오지 않으니 큰 돌로 쌓을 수밖에 없었다. 이날은 이십삼 톤 무게의 오석을 크레인으로 올려야 하는데 너무 무거워서 그 위치까지 올릴 수가 없었다. 뿐만 아니라 거리가 크레인 붐대에서 너무 멀었다. 결국 크레인 뒤에서 포클레인이 바가지, 버킷으로 누르고 크레인 붐대를 최대한 빼내어 돌을 올리기로 했다. 크레인 사장은 불가능합니다. 이러다 붐대 부러집니다. 그렇게까지 할 마음이 없어요. 사고 나면 큰일 납니다. 대형 사고예요. 붐대 부러지면 칠억이 사라지니 저는 못하겠습니다. 했다. 그래서 나는 만약 붐대가 부러지면 칠억 물어줄 테니까 합시다. 라고 했다. 그러니 크레인 사장은 붐대가 부러지면 이참에 크레인이나 바꾸자고 생각했는지 하겠다고 했다. 나는 하나님께 기도했다. 이 약속을 하였으니 하나님이 절대 붐대 부러지지 않게 해주세요. 하니 이때 내가 할 테니 하자 라는 음성이 들렸다. 그래서 진행하게 된 것이다. 돌 놓을 위치까지 붐대가 안 가서 돌을 줄에 매어 산 쪽으로 잡아 당겨야 했다. 그때 오십 명이 공중에 뜬 오석을 삼십 분에 걸쳐 잡아당겨서 돌 놓을 위치의 상공 일 점 오 미터 지점까지 겨우 옮겨놓았다. 공중에 떠있는 그 돌을 제 위치에 세우려고 미리 앞뒤 좌우에 다른 돌을 놓고 구멍을 만들어 놓은 상태였다. 그래서 이제 그 가운데 구멍에 돌을 넣으려 했다. 그런데 와이어 줄이 반대로 꼬여서 돌이 자꾸 반대로 돌아갔다. 이것을 똑바로 돌려야 했다. 열 명이 넘는 사람들이 돌을 돌리려 안간힘을 써서 겨우 팔십 퍼센트 돌려놓았다.
나는 서서 사람들에게 돌의 방향을 이리저리로 돌리라고 지시하고 있었다. 그런데 와이어 줄이 꼬여서 더 이상 돌아가지 않았다. 이때 한 사람이 돌을 돌리는데 전심을 다하지 않기에 나는 천둥 번개치듯 소리를 지르면서 돌려야지. 왜 힘을 다 안 쓰냐? 이리 나와. 내가 할게. 하면서 하나님을 부르며 나도 돌을 잡고 같이 돌렸다. 모두 하나님을 부르며 영차, 영차 했다. 그러자 내게 힘이 오면서 돌이 내 앞으로 돌아서 왔다. 이때 돌을 돌리던 다른 제자들도 모두 안간힘을 쓰면서 최선을 다해 잡아당기는 순간이었다.
크레인이 앞으로 꼬꾸라지는 순간에 돌이 떨어지면서 구멍에 정확히 꽂혔다.
일부 작업자들은 마당에서 이십 미터 높이까지 쌓아올린 조경 밑에 벌떼같이 모여 작은 일들을 하며 뒤처리하고 있었다. 운동장에는 많은 제자들이 서서 애간장을 태우며 쳐다보고 있었다. 모두 눈을 뜨고 기도하며 입을 모아 하나님, 성자, 성령님 하고 불렀다. 이 순간 일 점 오 미터 공중에 떠있던 돌이 밑에 구멍 방향에 딱 맞게 돌려졌다. 그런데 크레인이 돌을 내릴 수 없다고 했다. 내가 삼십 센티미터라도 내려보라고 해도 더 내리면 크레인이 꼬꾸라지니 더 못 내린다고 하였다. 조금만 더 내리라고 소리를 쳐도 안 된다고 했다. 돌은 일단 구멍과 정확히 방향이 맞게 돌려졌으니 조금만 더 돌을 내리면 되는데 그것이 안 되는 상황이었다. 돌을 더 내리면 크레인이 힘을 못 써 앞으로 꼬꾸라질 수 있었다. 돌을 잡아당겨 돌리던 사람들은 힘이 빠지고 크레인 주인은 망연히 쳐다만 보고 있는 때였다. 이 순간 하나님을 부르며 하나님께 해달라고 했다. 하나님께서 이 광경을 쳐다보시는 것이 확 느껴졌다. 바로 이때 돌을 들고 있던 크레인은 더 이상 못 견디고 무게가 앞으로 쏠려 돌을 든 채로 그대로 꼬꾸라졌다. 그러니 크레인 뒤를 누르고 있던 포클레인은 크레인을 놓치면서 반등의 힘에 못 이겨 뒤로 넘어졌다. 동시에 돌은 떨어져 구멍에 정확하게 박히면서 번갯불이 번쩍 났다. 그 구멍에 들어가 꽂힌 것이다. 크레인이 앞으로 꼬꾸라지는 바람에 산이 떠나가고 월명동 골짜기가 떠나가는 소리가 났다. 돌이 그대로 좁은 구멍으로 쏙 들어가면서 박혀있던 양쪽 돌이 좌우로 물러났다. 오석이 준비된 그 구멍 안에 불꽃을 튀기며 내리꽂히는 순간이었다. 모두 우아하고 함성을 지르며 돌이 구멍에 제대로 꽂혔다 하고 좋아했다. 정말 평생 안 빠지도록 깊이 꽂혀 박혔다. 기적의 일이었다. 하나님, 성령님, 성자께서 함께 행하여 이 같은 기적의 일이 일어난 것이다.
이때 돌이 제대로 구멍에 들어가지 않고 어긋나 돌을 놓쳤으면 그 돌이 밑으로 뒹굴어 내려가서 세운 돌들도 넘어뜨리고 조경 밑에서 일하던 사람들도 덮쳤을 것이다. 오석은 이십삼 톤이나 되는 거대한 돌이었으니 돌이 굴러가면서 몇십 명의 사람들이 돌무더기에 깔렸다면 한자리에서 죽었다. 이날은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께서 돌과 크레인과 포클레인과 모든 사람들을 꼭 쥐고 묘기를 부리면서 행하신 날이다. 우리와 함께 돌을 쌓으셨던 것이다. 나는 그 모습을 직접 보고 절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이라고 소리를 질렀다. 모두 나를 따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함성을 지르며 눈물을 글썽거렸다. 이 광경을 보고 난 후 충격에 휩싸여 멍하니 하늘을 쳐다보기도 했다.
하나님은 같이 행해 주시면서 능력을 부리시고 표적을 보이셨다.
내가 돌을 붙잡고 잡아당길 때 하나님이 나와 같이 잡아당겨 주신 것이다. 그 순간 장수 같은 힘이 와서 공중에 떠있는 돌을 구멍에 맞게 정확히 조정했을 때 크레인이 앞으로 고꾸라지면서 돌을 놓쳤고 돌이 그대로 꽂혔다. 돌을 잘못 묶어서 와이어줄이 꼬여 돌이 잘 안 돌아갔는데 결국 불가능한 돌을 돌려주신 것이다. 조금만 구멍에서 방향이 어긋났으면 꽂히지 않고 크레인이 앞으로 넘어지면서 돌을 놓쳐 와이어 줄도 풀리게 되면서 돌이 뒹굴었을 것이다. 생각해보면 너무 두려운 일이다. 무서운 작업이었다. 야심작을 쌓을 때 가장 큰 사고가 일어날 뻔했던 현장이었다. 그날 비디오로 찍어놓아 지금도 그 광경을 볼 수 있다. 그곳은 하나님의 백보좌 상징 지역이다. 하나님의 야심찬 작품이라는 의미에서 야심작이라 하였다. 누가 봐도 현대 장비로는 불가능한 조경 작품이다. 이십삼 톤 오석은 무거운 돌로서 야심작에 생명을 사랑하라 돌 우측에 약간 서쪽 근방에 수직으로 세워져 있다. 지금까지도 깊이 박혀 우뚝 서 있다. 하도 깊이 박혀서 돌 높이가 줄어들어 아쉬워하며 조금 빼서 높이고 싶어도 빼낼 수가 없다. 돌이 떨어지면서 그 무게만큼 박혀버린 것이다. 이 돌은 정면으로 안 세우고 칼날같이 모서리로 세운 돌이다. 앞에서 보면 면적이 좁지만 옆에서 보면 아주 크고 넓다. 세로로 세웠기 때문에 그렇게 작아 보이는 것이다. 야심작에 올라가서 보면 엄청나게 크다. 이 돌을 세운 곳은 운동장에서 멀리 떨어진 곳이다. 처음에 크레인 사장에게 이 돌을 세워주면 돈을 몇백만 원 주겠다고 해도 그는 크레인 붐대가 부러질까봐 작업을 안 하려 했었다. 그래서 일을 시작하면서부터 나는 하나님께 붐대가 부러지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를 몇 번이나 했었다. 하나님은 그때마다 내가 할 테니 걱정 말고 행하여라 하셨다.
하나님께 약속을 받고 이날 불가능한 일을 한 것이다. 이 돌을 들어 올릴 때 붐대가 반달처럼 휘어졌다. 너무 휘어져서 곧 부러질 듯하였다. 아슬아슬하여 사람들이 붐대 부러진다고 소리들을 질렀다. 이때 하나님은 능력을 행하시며 붐대가 부러지지 않게 하셨다. 무섭고 위험한 작업이었는데 하나님은 기술이 없는 우리를 붙잡고 쓰시면서 기계도 잡고 능력을 부리신 것이다. 표적의 역사다. 기적의 역사다. 이 외에도 하나님의 자연성전을 건축할 때 위험한 일들이 있었으나 사람 한 명 다치지 아니하고 돌들을 쌓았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은 돌 쌓을 때 구상을 주시고 우리 육신을 쓰고 같이 일하셨다. 항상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지켜주시고 성령이 감동시키시고 성자가 생명을 사랑하며 보호해 주시면서 일하셨던 것이다. 죽음에서 살려주신 하나님, 성령님, 성자와 예수님께 감사드립니다.
죽음에서 살려주신 하나님, 성령님, 성자와 예수님께 감사드립니다.